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택배깡인데요. 피규어 위주의 택배깡입니다.
피규어 짱 많아.
제가 예약 구매했던 것들이 우르르 한 번에 도착을 해가지고 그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하나에 다 들어있는 줄 알았어.
그렇지 않습니다. 요것은 고조고요. 요것은 게토입니다. 그럼 얘를 한번 먼저 까볼까?
그래?
제가 궁금한 게 이 마이크가 어떻게 되어 있는 것인지. 오, 뭔가 부속품이 됐다 많아요.
아, 마이크는 게토에만 들어있네. 마이크는 게토한테 있었어.
구나. 짜잔, 요렇게 고조는 요런 구성으로 돼 있고요. 얼굴 파츠랑 몸 파츠 분리돼 있고 발판 있고, 고조는 여기 중에서 요 이름 부분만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게토는 상반신, 하반신 파츠 하나씩 있고 마이크 스탠드가 여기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발판까지 해서 게토에는 마이크, 고조에는 요 명패 같은 요렇게 주술회전.
조심해.
징그러움.
오, 오, 헐.
짠.
오, 아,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아.
나는 전혀 기대를 안 하긴 했거든. 왜냐 가격도 좀 저렴하고. 근데 파츠 있을 거 다 있고.
크기가 작긴 한데 뭔가 되게 알찬데?
보시면 여기는 다 고정이 되고요. 마이크는 떨어져 있고 이렇게 두 개를 뭐 연결하는 거는 또 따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같이 붙여주기만 하면 되고 이 위에다가 마이크 세팅. 만약에 게토만 사셨으면은 이렇게 하는 거고 고조만 샀으면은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또 저는 다 같이 샀기 때문에 붙여서 마이크를 가운데 세워줄게요.
괜찮은데? 하라혼.
이 하라온이 솔직히 만우절 이벤트 일러 한 장으로 이렇게 파생돼가지고 피규어도 나오고 이제 룩업도 출시되고.
아, 진짜? 되게 좋아하잖아, 다들.
이런 수트 입은 고조랑 게토를 언제 보겠어.
그치?
보시면 이게 하라온이 만담하는 거잖아요. 딱 봐도 이제 고조가 복해, 게토가 츠코미겠죠? 약간 그런 포지션이에요. 누가 봐도. 약간 고조가 좀 바보짓 하면은 옆에서 게토가 뭐 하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 번쩍번쩍하네 이거.
진짜 번쩍번쩍해.
윤기가 나는디?
구두가 개번쩍해. 불광냈나봐.
<laughs> 다리가 겁나 길고요.
작은데 괜찮다. 네.
얼굴도 웃고 있는 얼굴이라 괜찮죠?
나쁘지 않아. <laughs> 살짝 찐빵 같은데?
이렇게 눈이 어렴풋이 보이고요. 뭔가 머리 디테일 같은 건 좀 아쉽긴 하네.
맞아. 좀 눌렸어.
시계 차고 있고요. 보시면 거북목입니다. 다리 또 겁나 길고.
이 거리 정도에서 봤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
뭔가 좀 더 가까이 가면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화면으로 보면 확실히 엄청 예뻐요.
<laughs> 살짝 이 정도 거리. 맞아, 맞아. 화면으로 보면 진짜 예뻐.
짠! 이게 아마 내가 아이디로는 크레인 그 뽑기용으로 알고 있어.
아, 오케이.
일단 개봉 한번 해볼게요.
짜잔.
짜자잔.
오, 바지 통이 무슨.
<laughs> 제가 특별히 제 쓰레기통을 <laughs> 이렇게 해야겠다.
내가 저 쓰레기통을 내줬어.
오. 아니 근데 무슨 포즈가 이런 포즈를 누가 해?
응. 아련하, 아련해.
도대체 누가 이렇게 앉아있냐고요. 이렇게 쩍벌하고. 아까 하라혼 안경이랑은 좀 다르게 푸른빛 도는 원래 고조 안경을 쓰고 있고 머리 삐쭉삐쭉.
음.
무거워요. 게토가 무거운 이유가 이 바지 때문에.
무거워. 바지 안이 꽉 찼어.
솔직히 요런 피규어들은 고조 얼굴 살리기가 쉽지가 않다.
음. 맞아.
근데 게토는 상대적으로 좀 잘 뽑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쓰레기통에 안 쳐봤는데요. 생각보다 그래도 괜찮다.
괜찮아.
고조는 많이 아쉬워.
음.
얼굴이 아쉬워. 얘도 좀 멀리서 보면 괜찮다.
어, 진짜 화면에 잘 나와.
멀리서 보면 양반이다.
음.
짜자잔.
헐, 전기.
바쿠고 룩업입니다.
개 귀여워.
진짜 오래 기다렸어. 이게 내가 다른 예약 제품이랑 한 번에 사가지고 더 늦게 받았어, 다른 사람들보다.
음. 아, 그래서 다른 사람들 올 때 물이 안 왔구나.
언제 오나.
<laughs> 진짜 언제 오나 했 개 귀여워.
귀여워. 이게 룩업이 나 옛날에 샀던 애들보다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커진 것 같아.
응. 엄청 커진 것 같아.
그치? 그 메구미 1탄이랑 비교해보면 꽤 많이 차이나. 바쿠고가 저희 집에 옴으로써 저희 집 룩업이 거의 지금 몇 채야?
엄청 많았어.
세볼까?
개 많아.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부터 세보자. 나루토, 이타치, 오바나이, 사네미, 고조 선생님 버전, 유지, 메구미, 고전 고조, 고전 게토, 치요요, 10개.
뭐,
아, 오브. 11개. 이제 얘가 12개째. 데쿠는 그냥 룩업일 때보다 그냥 지금 모습이 더 괜찮은 것 같아.
나 머리 엄청 커.
왕대가리입니다. 왕대가리 바꾸고 이렇게 앞바다리 한 게 귀엽더라고. 짜자자자자.
개 귀여워.
와우. 근데 잘 뽑혔다 진짜.
잘 뽑혔어.
어머. 이 앙다문 입술이 너무 귀엽습니다. 이 썩난 눈썹이랑.
음, 개 귀여워.
잘 뽑혔다. 그리고 뭔가 그 코스튬 아니고 교복이라서 더 귀여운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대포 칼신.
<laughs> 다이너마이트. 그거 알았어?
어?
데폴사이신 다이너마이트, 그거 영어로 스펠링이 다이너마이트 할 때 마이트가 올마이트의 마이트래.
응. 올마이티야?
얘 더 오타쿠잖아.
헐, 대박. 아, 대박.
얘 덕후라서.
이 처음 알았어.
나도 X에서 봤어.
어,
와. 야, 이 오타쿠야.
눈 많이 내는구만.
<laughs> 그리고 바쿠고가 머리가 또 삐쭉삐쭉이라 그런지 무브랑 키 차이가 좀 납니다.
음, 진짜 이쁘다. 잘 샀다.
와우, 너무 귀여워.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아, 무브 너무 약간 무서운데?
다크처럼 착한데?
<laughs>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다음 피규어는 짜자잔.
개 이쁨.
키타가와 마린
시즈쿠 땅.
시즈쿠땅. 박스만 봐도 이미 얼굴이
마스터피스야.
사람 홀리는 얼굴이거든요?
제가 또 미소녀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비스코돌 주인공인 마린짱이 시즈쿠땅 코스프레를 한 모습 피규어인데요. 와우, 잠깐만.
와.
잠깐만. <gasps> 대박. 이게, 와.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대박. 아니, 이게 가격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
음.
근데 이런 퀄리티가 나온다고?
우와.
와. 우와, 뭐야?
어, 뭐야?
오, 요런 파츠가 같이 있다.
아, 미쳤다.
와, 아, 여기 파츠가 근데 이게 있네. 아, 이거 목줄.
알, 대박.
얼굴 봐.
이거 이렇게 이뻐.
<gasps> 이 약간 아련한 이 얼굴. 어떡해? 머리 디테일, 이거 머리 장식 디테일 장난 아니고요.
레이스도 미쳤다.
레이스 표현 봐. 와, 얼굴 너무 예뻐.
개아련해.
와, 목줄까지 이렇게. 미쳤다.
와, 미친.
시즈쿠땅, 나만의 <laughs> 상도 이런 레이스 표현 장난 아니고 미친 게 내가 이거 실물 봤을 때 왜 미쳤다 생각했냐면 이 스타킹 이게 보시면 와, 꽃무늬 스타킹이거든?
음. 어, 꽃무늬인가? 와.
장미? 근데 이게 표현이 엄청 잘 돼 있어요.
아니, 발 모양까지. 어, 역시 마스터피스인가?
그리고 옷에도 여기 이제 앉혀볼게요. 지금 여기 다리 자고 어머, 이 아래에는 직접 한번 <laughs> 구매해서 일단 가터벨트 하고 계시고요.
구매해서 보시죠.
약간 그렇습니다. 그 박스에 나와 있는 대로 한번 세팅을 해봤어요. 이거는 정말 실물을 본 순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어떤 각도에서 봐도 예뻐요. 예쁜 마린이자 시즈쿠땅 보여드렸습니다. 뭐야, 너도 마음에 드니? 너 자리 뺏길지도 몰라. 진짜 예쁜데 어떡해?
이뻐.
미쳤는데? 오늘 택배 받은 따끈따끈한 친구입니다.
헌원.
약간 조그만 피규어인 거지?
응, 응.
올클?
올크레지. 한 박스 내가 샀어.
좋아.
한 칸이 비어있구나.
서운하다 서운해. 시크릿 하나 넣어주지. 본부터 열어볼게요. 오, 어머 어머, 오, 껌 들었어요.
오, 오, 뭐야? 어,
그 달달거리냐?
오, 아니, 아, 맞긴 아니고.
아, 이게 여기였네. 싹 다 뜯어볼까?
그래?
짠!
짠.
개봉을 다 해봤습니다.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응.
하나씩 보여드리면, 일단 이렇게 곤.
정장 입은 곤.
귀여워, 애기. 손 이러고 있는 거 봐.
머리가 아주,
아주 그냥 똘망똘망하고
드래곤볼 같아.
머리도 엄청 솟아있습니다. 확정국주가 짱이다.
그러니까.
키르아? 아, 키르아가 좀 더 뭔가 귀엽게 나온 것 같아.
귀여워.
애가 붕 떠있네.
그러게.
이런 머리 이런 데는 막 깔끔하진 않은데
음.
귀엽긴 해요. 크라피카.
오, 역동적이야.
사슬이? 이야.
멋있다.
빨간 눈으로 각성했을 때의 얼굴이네요. 히소카. 포즈 뭔데 이거.
자아도취.
포즈까지 이렇게 지고 있다.
디테일하네 아주. 포즈가 예술인데?
클로로.
귀여워.
와, 얼굴에 상처 있는 클로로.
실버랑 싸울 땐가?
그런가?
귀걸이까지.
<laughs> 귀여워.
느린 머리가 진짜 훨씬 낫다. 올백보다.
올백이 적당한 올백도 아니고 너무, 너무 올백이잖아.
빡센 올백.
그러니까. 귀엽다.
잘 샀네.
이거는 아마 인형일 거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둘, 셋!
짠.
여러분, 이거 제가 올렸었잖아요. 이거 구매 실패하는 상황을 진짜 속상했었는데 따로 이렇게 구하게 돼가지고 드디어 받았습니다.
<laughs> 맞아.
치이카와랑 하치와레. 야!
귀엽다.
원래는 인형들 더 살라 그랬는데 어쩔 수 없이 제일 원했던 애들만 구매하게 되었어요. 뜯어볼게요. 하치와레 엄청 놀랐어. 아, 근데 진짜 귀여워요. 미쳤다, 진짜로. 어떡해. 이 빵모자 어떡해. 아, 진짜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이거 털을 결대로 조금 이쁘게 쓸어줘야 될 것 같아. 경락도 좀 해주고. <laughs>
하치아리는 좀 많이 해줘야겠는데?
아우, 빵실하니 진짜 귀엽습니다. 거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 요게 모몬과 보이스 인형이거든요. 얘보다 살짝 작은 정도? 모브보다는 꽤 크네요.
근데 진짜 좀 동글동글해졌네.
경락이 중요하지. 하치는 좀 심하게 눌렸는데 <laughs> 이거 너무 <laughs> 졸라 납작한, 너무, 너무 납작하네.
<laughs> 누구한테 맞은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건 밟은 거 아니야, 누가?
<laughs> 어이없어. 아니, 이게 치는 뾱뾱이 싸서 왔는데 얘는 아니라서 그런가? 더 심하다.
좀 심한데?
네.
좀 돌아오고 있어.
볼륨을 살려주겠습니다. 왜 이렇게 짝짝이 되는 것 같은데, 얼굴이.
귀여워. 좀 올라왔어.
<laughs> 왜 이렇게 뚱뚱해졌어, 갑자기? 뭐야? 왜 갑자기 묵직해졌어? 황당하네요. <laughs>
<laughs> 시간이 지나면.
아, 진짜 웃겨. <laughs> 아, 근데 진짜 귀엽다. 하치도 빵실빵실했습니다. 만져줬더니. 금방 예뻐지죠?
좀 더 만져줘야 될 것 같긴 하다.
<laughs> 너무 귀엽게 잘 뽑혔어요.
귀엽다.
이거, 이 인형 자체가 너무너무 제 취향이어서 놓칠 수 없었습니다.
귀여워.
진짜 귀엽다. 마스코트보다는 당연히 큰 사이즈인데 그렇다고 막 엄청 부담되는 크기는 아니라서 이거는 소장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작은데?
아, 귀여워. 바보들랑. 왜 이렇게 뚱땡이지? 얘네들? <laughs> 뚱땡이들이네. 귀엽짱. 안녕.